이천칠 년 대선 당시 한나라당 이명박 후보의 공보물에는 이명박근혜와 함께 정권교체, 국민성공, 이명박이 약속하고 박근혜가 보장하는 국민성공 시대가 열립니다. 우리는 모두 대한민국 성공시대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이명박 정권 사 년을 되돌아보면 대선 공약은 모두가 새빨간 거짓이었습니다. 사 년 내내 주구장창 가증스럽게 온 국민을 속여왔다는 것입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비대위원장은 당명까지 바꾸어가면서 철저하게 이명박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자 감세, 사대강 죽이기, 언론악법, 한미 에프티에이 날치기 등 갖은 악법을 탄생시키는데 박근혜가 친박을 이끌고 앞장섰다는 것을 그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박근혜는 총선 대선을 앞두고 표 때문에 이명박과 다른 길을 걸었다는 점을 주장하고 싶겠지만 국민이 그렇게 받아들일지는 의문이죠. 이명박이 국민과 정면에서 충돌할 때 박근혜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를 우리는 꼼꼼하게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구 년 칠월 이십이일 국회가 재투표 대리투표라는 명백한 불법행위 속에 조중동 방송법을 통과시켰을 때 박근혜는 어디서 무엇을 했을까요? 이천구 년 칠월 이십삼일자 경향신문 기사는 박근혜가 날치기 법안 처리를 맡기는커녕 이명박 도우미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며 힘을 실어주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명박근혜의 실체를 여실히 보여준 것이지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국회가 언론까지 통제한 채 도둑적으로 한미 에프티에이 비준안을 통과시킬 때 박근혜는 마스크를 하고 본회의장에서 함께 찬성표를 던짐으로 적극 동참했습니다. 이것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자 조선일보가 사진까지 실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솔직히 조중동 방송법이나 한미 에프티에이 비준안이나 박근혜가 마음만 먹었다면 강행 처리에 제동을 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방관을 넘어 심식기에 나섰던 것입니다. 충실히 이명박을 도와 국정을 개판으로 만든 일 등 공신 박근혜가 이제 와서 이명박과 관계없다는 듯 차별화에 나선다는 것은 가증스럽기까지 하며 깨어있는 국민들의 날카로운 눈에는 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박근혜는 따뜻하고 훈훈한 언론 환경 속에 개혁과 쇄신의 가면을 쓰고 언론 플레이하며 국민에게 표를 구걸하기에 앞서 국민을 고통 속에 빠뜨린 이명박의 실패한 국정 운영 책임과 역할에 대해 사과와 반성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명박과 박근혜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이명박근혜가 괜한 이름은 아니라니까요.